남자는 허벅지가 중요하다, 이런 말 많이 듣거든요. 이 말이 왜 나온 거예요?
<laughs> 남자는 하체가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허벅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표현된 것 같은데요. 힘은 하체에서 나오기 때문에 나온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체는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부위인데요. 보통 남자에게서 더 많이 나오는 이유가 허벅지의 힘이 어디를 받쳐주냐면 허리를 받쳐주기 때문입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허리와 하체의 힘이 가장 강한 사람 두 사람 꼽으라면 첫 번째 강호동일 겁니다. 두 번째 이만기일 겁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 보지는 않았지만 씨름 선수들의 힘이 어디서 나오냐면 허리 힘으로 다 이렇게 기술을 내는 건데, 그 힘의 원천이 바로 허벅지이기 때문에 하체가 중요하다 또는 허벅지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허벅지뿐만 아니라 종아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 심혈관 질환 편에서도 종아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고 계시죠? 이 허벅지하고 종아리에 있는 근육들이 우리 몸 전체 근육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근육이 밀집해 있는 곳이 바로 허벅지와 종아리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근육은 우리가 섭취한 포도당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소비해주는 부위이기도 하고요. 에너지를 많이 만들어주는 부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요. 근육이 많은 부분이 바로 뭐와 연관되어지냐면 혈액순환과도 연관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허벅지와 종아리의 굵기와 심혈관 질환과도 연관이 되어져 있다라고 통계적으로 나와져 있고요. 허벅지가 굵으면 굵을수록 수명과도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는 허벅지 굵기 관리를 잘 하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요즘은 백 세 시대잖아요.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는 하체 관리하시는데 신경을 써야 될 시대가 바로 요즘입니다. 먼저 허벅지 관리를 하시기 위해서는 본인의 허벅지 굵기를 아셔야 될 텐데요. 앞을 보고 바로 선 자세에서요. 다리가 시작되는 부분, 다리가 시작되는 부분이라고 하면 엉덩이 부분 있잖아요. 엉덩이 아랫부분을 얘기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넓은 부위를 재시면 되는데요. 남성의 경우는 육십 센티미터 이상, 여성의 경우라고 하면 오십칠 센티미터 이상일수록 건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년 같은 경우라면 오십오 센티미터 이상을 유지하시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줄자가 없으시다면 끈을 이용해 가지고 허벅지 둘레를 먼저 재보시고 자를 이용해서 그 길이를 측정하셔서 보시면 되는데요. 저도 어제 잠깐 체크를 해봤더니 한 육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다행히 육십 센티미터를 넘었습니다. 우리 실제 나이하고 신체 나이의 기준을 나타내는 게 바로 근육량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 근육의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모여있는 곳이 바로 허벅지이기 때문에 허벅지 굵기 관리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게 신체 나이를 어리게 만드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드실수록 남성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기 위해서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반대로 여성은 나이 드실수록 근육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근력 운동을 많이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많은 여성분들이 주로 근력 운동을 하기보다는 유산소 운동, 걷기 운동 이런 것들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나중에 근육량이 많이 저하됨으로 인해 가지고 관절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근육량이 많이 줄어들다 보면은 성인병에 노출되기가 굉장히 쉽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허벅지는 혈당 조절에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섭취한 포도당의 약 칠십 퍼센트의 대사를 책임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허벅지입니다. 우리 혈중에 남아도는 혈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하기 쉬운 곳이 바로 이 허벅지인데요. 남아도는 포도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바꿔가지고 간이나 근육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간에 저장할 수 있는 양의 두 배 이상을 저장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허벅지입니다. 혈당을 조절하는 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거고요. 허벅지가 가늘어지게 되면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허벅지 둘레가 일 센티미터 줄어들 때마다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남성의 같은 경우에는 팔 점 삼 퍼센트 정도, 여성 같은 경우에는 남성보다 더 높아서 구 점 육 퍼센트씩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는 허벅지 둘레가 사십삼 센티미터 미만인 경우라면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네 배 이상 높아지고요. 여성의 경우는 오 점 사 배가 높아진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당뇨병에 걸릴 이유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질환에 노출될 확률이 훨씬 더 높은 이유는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근육량이 더 적기 때문입니다. 나이 드신 여성분일수록 근력 운동에 훨씬 더 많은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꼭 헬스장 가셔서 기구를 가지고 하시는 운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헬스장 가서 보시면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 월등하게 많고요. 또 나이 드신 여성분들보다는 젊은 여성분들밖에 없으시더라고요. 거꾸로 하셔야 됩니다. 젊었을 때는 굳이 근육 관리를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데 나이가 드실수록은 근육 소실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단백질 섭취에 좀 더 신경을 쓰시고 근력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근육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드리는 이유는 근육 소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모든 관절 질환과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근육 손실에 의해서 온다라고 여러 번 강조해 드렸는데요. 근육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바로 단백질 섭취에 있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동물성 단백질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을 적극적으로 권하는 편인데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 지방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했을 경우에는 지방 문제에 대한 부분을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식물성 단백질인데도 불구하고 완전 단백질 형태로 되어져 있는 제품을 선택하기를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 아니거든요. 그럼 완전 단백질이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완전 단백질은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홉 가지에서 열 가지, 어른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가지 아미노산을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러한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하고 있는 단백질을 완전 단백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왕 단백질 제품을 드실 거면 완전 단백질을 드시는데 원래 식물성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이것저것 여러 가지 식물성 원료를 사용해서 만들어진 단백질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완전 단백질 형태로 만들어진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을 선별해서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단백질 섭취를 하는 데는 그 목적이 어디에 있나요? 근육을 만드는 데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비씨에이에이라고 해서 필수 아미노산 중에서도요, 근육을 만드는 데 반드시 필요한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루신, 이소루신, 발린, 이러한 세 가지 아미노산을 비씨에이에이라고 해가지고 따로 구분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성분들이 충분히 들어있는 단백질 제품을 선택해서 드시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단백질 식품으로 또 많이 알려져 있는 닭가슴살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두부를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스피루리나나 아니면은 효모 제품 같은 것들을 같이 드시는 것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이번에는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허벅지 강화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스쿼트가 있습니다. 운동을 잘못하시다 보면은 허리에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반드시 정자세로 하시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그 밖에 허벅지 굵기 관리하기 위해서 자전거 타기를 한다거나 등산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계단 오르기 같은 것들을 하시는 것들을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올라가실 때는 반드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것들을 권장해 드리고요. 내려오실 때는 무릎 관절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안전하게 내려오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계단 오르기 같은 경우는 따로 시간을 내지 않아도, 따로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꼭 해보시기를 권장드리고요. 나는 관절염이 있어서 계단 오르기 같은 것들을 잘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예, 하셔야 됩니다. 단 주의하실 것은 너무 무리하게 한 번에 많이 하시는 것들은 권장해 드리지 않고요. 여러 번으로 나누어서 자주 하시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관절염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근육량이 소실돼서 오기 때문에 반드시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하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리는 거죠. 허벅지 굵기 관리 운동만 열심히 하셔도 여러 가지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체 운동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힘의 원천인 허벅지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특히 나이가 드실수록 하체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하체 관리를 잘못하시게 되면은 잘 걷지 못하게 되고요. 잘 걷지 못하면 나이 드셔서 활동할 수 있는 반경이 줄어들게 됩니다. 어디 여행을 가는데도 불편하게 되고요. 하다못해 마트를 가는데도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하체 관리하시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